자, 산성산에 도착했는데 지금 시간이 2시 30분입니다. 앞산 찍고 케이블카 쪽으로 해서 큰골로 가는 루트는 지금 한 2시간 40분 정도 찍히는데, 그러면 오늘 5시간 넘어서 도착할 것 같습니다. 혼자 오기도 했고 무섭기도 하고 해 떠 있을 때 하산 완료를 해야 되니까 오늘은 산성산에서 임도를 따라 가지고 현무암 지형을 볼 수 있는 임도를 따라서 하산한 다음에 자락길 쪽으로 돌아가지고 고산골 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루트도 한 1시간 반 정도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하산 루트로 같이 한번 가보시죠. 자, 여기는 임도라기보다는 아까 통신대, 요 산성산 앞쪽에 있는 통신대 쪽에 근무하는 분들 차량 이동으로 닦아 놓은 것이죠. 임도라고 하기에는 너무 포장이 잘 되어 있고 대부분 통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은 없습니다. 출퇴근하시는 분이 왔다 갔다 하시는 길 같고, 여기서 이제 쫙 오른쪽에 보이는 요 계곡이 고산골. 고산골에 보면 동쪽으로 능선을 따라서 올라왔는데, 이쪽으로 내려가면 고산골 약간 골짜기 및 약간 서쪽 능선 쪽으로 타고 내려가는 루트가 되겠습니다. 여기로 내려가면 뭐 1시간이면 충분히 내려갈 수 있다. 그래서 여기가 갈림길이죠. 고산골로 내려갈 것인가 아니면 앞산으로 갈 것이냐, 뭐 그런 갈림길이 된다. 항공무선표지소네요. 정확한 명칭은 산성산 항공무선표지소. 항공기에게 방향과 위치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여 항공기가 정해진 길을 가도록 유도하는 시설로 1996년 8월에 설치되었다. 산성산 정상 6km, 0.6km에서 내려왔고, 고산골로 가면 2.9, 뭐 비슬산, 청룡산, 달빛골 있는데 이건 패스하고, 앞산으로 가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요 위쪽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여기가 이제 앞산 주상절리죠.
고생대가 아니고 백악기대, 백악기 중생대. 보통 신생대에 나타난 화산지형을 우리가 화산지형이라고 하는데, 주상절리 희미하게 이렇게 신생대 4기에 형성되어 있으면 제주도 같이 또렷한 모양을 나타낼 건데, 요거는 설명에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중생대 때이기 때문에 7천만 년 전, 그럼 엄청난 풍화로 인해 가지고 지금은 그냥 약간의 흔적만 나타난다. 자, 계속해서 따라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앞산 정상 1.1km인데, 땡기죠. 자, 갑니다. 씨. 자, 한번 좀 발걸음을 빨리 해서 앞산 정상 찍고 다시 이쪽으로 빽 하다가, 아이씨, 잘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큰골로 와서 돌아가는 걸로 도전합니다. 1.1이면 왕복으로 보자, 한 40분 잡고, 40분이면 2시 40분, 3시간 반, 큰골로 내려가면 4시, 한 5시 전에 도착하는 걸로 가보겠습니다. 아, 저 앞쪽에 사람도 있고 좋네요. 자, 빠른 속도로 앞산 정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산 800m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쪽으로 큰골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0.8km니까 할 수 있어요. 자, 쭉쭉쭉 갑니다. 이제 그래도 원래 계획대로 간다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편합니다. 아직 해는 중천까지는 아니지만 시간이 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앞산 정상하고 산성산 사이에도 오르막 내리막이 조금씩 있지만 고산골에서 산성산 올라오는 것보다는 훨씬 양호하다. 숨고르기 하면서 계속 쭉쭉쭉 가보겠습니다. 자, 앞산 헬기장 도착했고요. 저 앞에 보이는 봉우리가 정상입니다. 0.3km. 산성산하고 앞산 정상은 한 2km 정도 보시면 된다.
그렇게 힘든 건 아니지만 오르락 내리락이 있기 때문에 1.9, 뭐 2km 정도가 완벽한 능선은 아니다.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 올라왔다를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 정상까지 후루룩 가봅시다. 자, 도착했습니다. 아, 점심 먹고 바로 등산을 하니까 힘듭니다. 등산을 하고 밥을 먹는 게 일반적인데 왜 그런지 알겠네요. 그리고 내려가면 앞산 케이블카. 케이블카 조금 빡셉니다. 산성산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여기도. 뒤로 왔어야 되는데. 아우, 너무 돌았네. 정상 간단하게 영상으로 찍고, 자주 올라오는 곳이니까 따로 뭐 촬영하지 않겠습니다. 나름 658.7m. 그래서 앞산에서 보면 요로 가면 대덕산 뷰가 쭉 나옵니다. 저 앞에 케이블카. 그래서 내려갈 때는 이쪽 케이블카 안쪽에 있는 큰골 쪽으로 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산 인증. 앞산의 유래는 남구 달서구 수성구에 분포한 산으로 658.7m. 전산, 우리 보통 집을 남향으로 짓죠. 남향으로 짓다 보니까 대구시 분지 안에서 봤을 때 요 산이 앞에 보이겠죠. 남향으로 집을 지으니까. 그래서 일제강점기 때는 전산, 앞에 있는 산. 이게 이제 쭉 변하면서 뭐 산천편의 성불산, 광기안산 등등을 거쳐가지고 앞산으로 굳어졌다.
그래서 75년에 앞산이라고 정하게 됐고, 저쪽에 보이는 데가 이제 대덕산 끄트머리, 대덕산에서 쭉 쪽에 청소년 수련관에 있는 월곡지, 저수지가 보이죠. 저쪽이 이제 자, 이제 큰골 쪽으로 내려갑니다. 2.3km. 아우야야야, 오늘 햇빛이 안 들기 때문에 서늘합니다. 천천히 땀이 빨리 식는 걸 방지하면서 천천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3km니까 한 30분 정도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큰골이라는 이름이 뭐 다른 큰 산들에 비해서는 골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이 앞산과 산성산을 흐르는 계곡에 의해서 만들어진 골짜기 중에서는 그나마 좀 넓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쪽을 큰 골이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올라왔던 고산골과 큰골 사이에 그 작은, 그 이름 뭐였죠? 강당골, 남구 체육센터가 있는 강당골. 그래서 이렇게 고산골, 강당골, 큰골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무릎이 아파서 안 되겠네요. 조금 쉬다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1km 정도 남았는 것 같고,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체육시설들이 설치되어 있다. 그러니까 골이 좀 넓어 보이네요. 지난번에 아마 그저 케이블카에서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아마 이쪽 어디로 내려왔는 것 같은데, 가을 장마임에도 불구하고 이쪽은 물이 흐르지 않고 있다. 이것도 작은 계곡에 사방댐 공사를 잘 해놨네요. 거의 다 내려오니까 또 저 계곡 쪽에도 길이 있고, 약간 능선 쪽에 이렇게 잘 닦인 길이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쭉 가고 있습니다. 아마 일로 가면 케이블카 넘어가가지고 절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여튼 이렇게 편안한 길을 걷고 있으니까 무릎이 훨씬 덜 아프네요. 비슬산 은적사 지금 뭐 이렇게 지어져 있고 화장실도 있고, 우리는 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다가 꺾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골에서 강당골 사이 자락길을 이동하고 있습니다. 앞산 지역은 이제 능선 아래쪽 경사가 거의 심하지 않은 곳을 쭉 연결해서 자락길이라는 이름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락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어린 아이들이나 나이 드신 분들도 그렇게 무리 없이 이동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오늘은 평일이기 때문에 사람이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 아, 이제 한 1.4km 남았는 것 같은데 강당골에서 한번 켜고 고산골로 계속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바로 바로 내려왔으면 이쪽으로 금방 내려왔는데 거의 뭐 한 5km 정도를 돌아서 내려온 것 같습니다. 자, 강당골 쪽으로 계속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해발 고도를 좀 낮춰서 그런지 단풍나무의 단풍들이 아직까지 가을가을하게 남아 있습니다. 자, 이제 강당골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큰 골에서 왔고 왼쪽에, 오른쪽에 그 능선이 하나 더 있는데 저 능선을 넘으면 고산골. 그래서 강당골 끄트머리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고산골 쪽으로 나 있는 자락길을 따라서 가는데, 강당골에서 고산골까지 가는 길은 요즘 뭐 유행하고 있는 맨발 걷기 길이 쭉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일단 내려가 보고 상태를 보고, 발도 필요하고 하니까 지금 10km도 넘었습니다. 지금 10.6km인데 발이 좀 필요하다 보니 양말 벗고 맨발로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당골 입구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여기 보면 남구 국제 스포츠 클라이밍장, 이게 대구에서 제일 큰 클라이밍장이 있고, 자, 일단 맨발 걷기가 쭉 세팅되어 있는데 그냥 가겠습니다. 굳이 여기서는 이제 한 길이 좋기 때문에 쭉 가면 바로 고산골이 등장합니다. 거기서 조금만 내려가면 오토바이가 있고, 여기가 이제 남구 구민운동장인가요? 뭐 맞은편에 있는 아파트들이 옛날에 엄청 잘 살던 그런 집들이었는데 요즘 많이 쇠퇴한 듯 합니다. 쭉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11km 넘었습니다. 여기 단풍하고 은행이 알록달록 아직 가을에서 벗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아, 마지막에 이렇게 좋은 길과 아름다운 풍경이 있으니까 덜 지치는 것 같네요. 다 함께 가을 단풍 감상해 보시죠. 화면이 좀 적게 나오죠. 예? 자, 고산골 도착했습니다. 고산골 쭉 따라가면 이제 아까 등산을 시작했던 지점이 나옵니다. 아, 진짜 장거리였네요. 12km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모두 이제 메타세콰이어 길을 조성해 놨는데 역시 겨울이라 앙상합니다. 자, 여튼 오늘도 저와 함께 영상을 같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보 유튜버라 아직 실수는 많지만 하루하루 성장하는 일신우일신하는 신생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고 한 주의 가운데를 지나는 수요일입니다. 남은 저녁 시간 행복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 따봉. My motorbike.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자, 타고 집으로 갑시다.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We laugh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